예, 저희 탐방이는 공공자전거 대여 서비스로서 이번에 경주가 새롭게 도입하는 공공자전거에 맞춰서 대여 서비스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GIS 분야에서 좀 더 배운 전문가가 되고 싶어서 지원하게 되었고요. 5개월간 다니면서 배운 결과 좀 더 나은 전문가가 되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프로젝트를 진행함에 있어서 팀원들과 같이 밤도 새고 같이 열심히 노력한 결과 이런 좋은 프로젝트 결과물을 만들게 돼서 좋았고요. 직접 경주를 갔다 와서 그 담당 공무원들과 저희 개발한 앱과 웹을 소개할 수 있어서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저희들의 원래 목표가 경주시와 연계해가지고 저희 어플을 상용화시킬 수 있는 방향으로 발전을 시키는 거였는데, 이제 실제로 저희들이 경주시 관계자분과 만나가지고 저희 어플이 상용화 될 수도 있다라는 답을 얻었던 부분이 가장 뿌듯했습니다.
우선 다 같이 밤새가면서 고생해준 우리 팀원들 모두에게 고맙고 감사하고, 그다음에 저희가 5개월 동안 배웠던 것들을 실제적으로 공익을 위해서 활용할 수 있다는 부분에 있어서 많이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페달을
밟다.
역사와
잇다.
탐방이에요.
만약 공간정보 아카데미에서 5개월 동안 배운 기술을 가지고 한 도시의 새로운 문화를 창출해낼 수 있다면 그것만큼 보람된 일이 있을까요? 그 보람된 일을 해내고 온 황금도시 경주 공공자전거 대여서비스 탐방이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입니다. 저희는 1번 추진 배경부터 5번 프로젝트 결과 및 향후 계획 순서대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추진 배경입니다. 현재 경주시 여행하시는 관광객분들은 대중교통이 가장 불편하다고 합니다. 국내 여행객은 대중교통 이용을 경주 관광의 가장 불편한 점으로 꼽았습니다. 또한 경주시를 방문하는 외국인 관광객들 또한 언어 소통의 불편만큼 대중교통 이용이 불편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경주시에서도 이런 목소리를 듣고 관광객들을 위해 상습 교통 혼잡 구간을 시급히 개선해야 될 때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한편 경주시는 그린경주 21의 저탄소 녹색 정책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경주시의 이산화탄소 발생률이 서울과 같은 대도시보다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경주시는 이런 저탄소 녹색 성장 정책의 일환으로 대중교통 문제를 공공자전거 시스템 도입을 통해 해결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2017년 경주시는 공공자전거 도입에 관한 법규를 제정을 하였고, 오는 2019년에는 경주시 보문관광단지에 5년간 공공자전거 대여소를 설치 및 시범 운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공공자전거 도입 계획에 어플의 필요성을 느끼고 기존 공공자전거 어플의 사용상 불편사항들을 분석했습니다. 기존 공공자전거 어플은 지속적인 실행 오류와 자전거 코스가 부재하고 고객센터와의 연결 부재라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문제점에 대한 결과를 도출하고 이러한 결과를 토대로 경주시 도로교통과 홍성일 담당 공무원과 컨택을 통해 저희의 이런 결과를 사업계획서를 통해 전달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경주시는 저희의 이런 사업계획서를 전달받고 그에 맞는 요구사항을 보내줬는데요. 경주시의 요구사항으로는 크게 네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째, 기존의 공공자전거 어플의 기본 기능을 유지 및 개선하길 원했고, 둘째, 관리자가 편하게 자전거 대여소 및 자전거를 관리할 수 있는 기능을 원했습니다. 셋째, 관광객이 쉽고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어플을 제작하길 원했고, 넷째, 장기적으로 경주 시민들도 이용할 수 있는 어플을 제작하길 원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경주시의 니즈를 토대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추진 내용입니다. 저희는 크게 세 가지의 테마를 잡았습니다. 첫째, 관광산업 발전, 둘째, 간편한 관리, 셋째, 편리한 대여입니다. 저희는 이 세 가지의 테마를 저희가 배운 공간정보 기술에 접목하여서 탐방이라는 어플을 만들었습니다. 저희 프로젝트 목표 시스템 구성도입니다. 저희의 사용자는 크게 일반 사용자와 관리자로 나눠집니다. 일반 사용자는 앱을 통해 저희가 만든 서비스를 제공받게 되고, 관리자는 웹사이트를 통해 저희가 만든 서비스를 제공받게 됩니다. 저희는 PostgreSQL을 사용하여 DBMS를 구축하였으며, 서비스로는 다음 맵 API, OpenWeather API, 구글맵 API, 그리고 소프트웨어는 전자정부 프레임워크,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ArcGIS, QGIS 등을 통하여 사용자가 더 쉽고 전문적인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였습니다. 저희 추진 경과입니다. 저희는 11월 5일부터 11월 12일까지 분석 및 설계를 하였고, 11월 13일부터 11월 24일까지는 구현 단계를 가졌으며, 11월 25일부터 11월 29일까지는 테스트 및 경주에서 직접 시연을 하였습니다. 저희가 11월 25일에 직접 경주시에 방문하여 홍성일 담당자와 함께 시연 테스트를 하였고, 그에 맞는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저희 기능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메인 화면은 크게 날씨 화면과 대여 화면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저희 대여 화면은 각기 다른 마커의 색깔을 통해 대여소의 자전거 잔여 대수를 파악을 용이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코스 추천입니다. 잠시만요. 코스 추천, 코스 추천. 저희는 코스 추천, 까먹었어요. 코스 추천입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코스 추천입니다. 경주시에서 현재 제공하고 있는 8가지의 자전거 추천 코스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 추천 코스를 경사도 및 거리를 통해 난이도를 분석하고 성인 남성을 기준으로 난이도를 책정하였습니다. 다음은 내비게이션 기능입니다. 경주시 주요 관광지를 마커로 표시를 하고 현재 위치부터 해당 마커를 클릭하고 빠른 길찾기 기능을 클릭을 하면 현재 위치부터 해당 위치까지 자전거 도로를 중심으로 내비게이션 기능이 실행이 됩니다. 다음은 고장신고 기능입니다. 경주시에 처음 방문을 하는 관광객들은 자전거가 고장이 났을 경우 고장이 난 위치가 어느 위치인지 모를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 사진을 찍고 전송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현재 위치와 함께 파손된 부위가 관리자 웹사이트에 표현이 되도록 구현하였습니다. 다음은 긴급 문자 서비스입니다. 저희는 모션 감지 센서 기능을 활용하여 사고가 발생할 경우 담당자와 미리 저장된 보호자의 전화번호로 문자가 가는 시스템입니다. 사고 알림 문자를 받게 되면 사고가 발생하였다는 문자 글귀와 함께 사고가 발생한 위치의 좌표가 구글맵으로 표현이 됩니다. 다음은 관리자 입장에서의 웹사이트입니다. 관리자가 대여소 생성을 편리하게 하기 위해 지도의 마커를 클릭하고 간단한 정보를 입력하면 관리자 웹사이트와 사용자가 이용하는 어플에서도 대여소가 생성이 됩니다. 다음은 행사 알림 서비스입니다. 경주에서 1년 동안 주최하는 행사들을 한눈에 보기 쉽게 표현을 하기 위해 만들었습니다. 행사 일정을 달력에서 클릭을 하고 간단한 정보를 입력하면 관리자 웹사이트와 사용자가 사용하는 앱에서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기대효과입니다. 저희는 세 가지의 기대효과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첫째, 그린경주 21의 자전거 사업에 부합하고, 둘째, 경주의 새로운 관광 아이템을 제시하며, 셋째, 경주시 대중교통 문제를 개선하여 결과적으로 경주의 새로운 자전거 문화를 창출할 수 있다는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프로젝트 결과 및 향후 계획입니다. 저희는 사용자의 입장에서 반납 시간 푸시 알림 서비스와 외국인 관광객들을 위한 언어 번역 문제, 자전거 결제 시스템을 완벽하게 구현할 생각이 있고, 관리자의 입장에서 자전거 관리를 읍면동 단위로 세분화하여 관리를 편하게 할 것입니다. 코스별 난이도 설정에 대한 명확한 기준을 도입하고 GPS를 통한 실시간 자전거 위치를 파악할 계획입니다. 만약 친구나 연인 혹은 가족들과 함께 경주시에 방문하게 되어 탐방이라는 이름을 듣게 된다면 저희 조를 한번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황금도시 경주 공공자전거 대여서비스 탐방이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